좋아요. 이분들 성격도 좋고 다 좋은데 자기 뜻대로 안 되면은 좀 그 뭐라 하지? 어거지 부리는 게 있어. 근데 그게 나한테 마이너스인데. 그래서 아마 근 3년 정도는 내 뜻대로 되질 않으셨을 거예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서리화신당입니다.
네, 선생님.
예.
지금 이제 음력 2024년 음력 10월이잖아요.
네.
2024년 음력 10월, 11월, 12월 79년생 양띠분들의 운세 여쭤보려고 합니다.
네네.
좀 어떨까요?
아, 우리 46세 분들 기미생. 그다음 우리 46세 우리 양띠분들, 이분들도 한 3년, 4년 동안 좀 고생을 많이 하셨을 것 같아.
네.
내 뜻대로 좀 풀려가고 하는 게, 그러니까는 나 좋은 거는 있는데 남들한테 좀 시달리고 고달픈 게 많았을 것 같아. 이분들이 남한테 퍼주는 거 좋아하거든. 나보다는 남을 먼저 생각을 하다 보니, 근데 이게 있어. 내가 남한테 무언가를 해줄 때는 그냥 대가를 바라면 안 되거든. 근데 사람은 다 똑같잖아요. 내가 이만큼 해줬는데 저 사람이 나를 너무 등한시한다거나 좀 나를 생각을 안 해준다고 하면 솔직히 나 같아도 좀 화가 날 것 같아. 근데 그런 분들이 많을 것 같아.
음,
내가 당신을 위해서 이만큼이나 내가 양보를 했는데 정작 상대방은 그걸 몰라준다. 그래서 사람 때문에 좀 스트레스가 많았을 것 같고 돈도 크게 들어왔다 크게 나가는 게 많았을 거예요.
네.
우리 기미생분들. 좋아요. 이분들 성격도 좋고 다 좋은데 자기 뜻대로 안 되면은 좀 그 뭐라 하지?
음,
어거지 부리는 게 있어. 근데 그게 나한테 마이너스인데.
음,
그래서 아마 근 3년 정도는 내 뜻대로 되질 않으셨을 거예요. 길게는 5년까지 봐야 돼.
네.
응? 근데 지금 46세인데 41살 이때부터 잘 풀리는 것 같다가도 내 뜻대로 안 풀리니 성질나서 엎어버리고 무언가를 해볼까도 했다가 말았다가, 그리고 내 돈 뜯긴 것도 있을 거예요, 이분들. 그러니까 남을 도와주기를 좋아해서. 근데 내가 저 사람을 위해서 희생을 하고 도와줬는데 그게 나한테 오히려 독으로 와서 독이 된 거지. 믿었던 사람한테 배신당한다. 이런 말이 나와요. 근데 이분들 참 고생 많으셨어요. 근데 이분들이 46세지만 사실 내가 봐서는 내년에도 차츰차츰 좋아지는 거지 확 피는 건 없어요.
네.
네, 이분들이 무언가 깨닫고 내가 복을 받는 시기, 내 일이 잘 풀리는 시기가 48이에요.
48. 음,
만약에 혼기가 늦었다거나 이런 분들 보면은 또 새로운 인연이 나타날 것이고, 사실 결혼이 잘 안 된다.
음,
양띠 이분들이 모르겠어요. 나도 이 말이 왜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좀 그렇게 보여요.
네.
그래서 아이고 참 다른 거 바라는 거 아니고 그냥 좀 큰 돈 바라는 거 아니고 좀 나 잘 살고 싶은데 이런 분들이 좀 막힘이 있었던 게 좀 보여서 그분들에 한해서는 참 안타깝다, 안 됐다 이런 말이 나와요. 근데 그거는 내 고집 때문에 내가 망한 거야. 내 고집. 그래서 고집을 좀 내려놓으셨으면 어떨까 싶은데 내년 되면은 내 고집이 더 심해진다. 그래서 그거를 유념하셔서 내년 운맞이 잘 하셨으면 좋겠고, 올 하반기 10월, 11월, 12월 이 3개월은 도 닦아야 돼. 말도 조심해야 되고, 다 그리고 건강. 이분들이 뼈마디가 안 좋을 거예요.
뼈마디요?
뼈마디, 이렇게 무슨 어디 목이나 허리나 다리나 뭐 이렇게 허리 같은 경우에는 신경 눌리는 거 있잖아요. 그래서 이분들이 그런 걸 되게 조심하셔야 되거든. 건강. 그러니까 뭐 다른 오장육부가 썩었다 이런 게 아니라 뼈마디가 안 좋아. 그래서 허리 안 좋은 거, 우리 신경 눌려서 목 디스크, 허리 디스크 이런 거 있잖아요. 이런 거 때문에 평소에 고생하셨을 거예요. 근데 내년 47세까지는 이 병고질환 관리를 잘해라 이런 말이 나와요. 뭐 이사를 하신다거나 우리 문서적으로 있잖아요. 이분들은 이사 가시는 게 쉽진 않아. 46세에. 근데 내년 들어가서는 조금 방향이 보이니까 이동할 수 있는 운이 들어오는 거예요. 요거는 잘 생각하셔서 내년에 옮기는 게 좋다. 사실 올해는 어차피 뭘 해도 안 돼.
아, 그래요?
사람 때문에 내가 좋은 사람을 만나는 것 같아도 내 뒤통수를 쳐. 그래서 좋지 않아. 내가 생각하는 것과 다르게 대화가 잘 안 되는 거야, 상대방하고도.
네.
근데 사람은 진짜로 저 사람이 나쁜 사람은 별로 없어요.
네.
내 생각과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부딪히는 거잖아. 근데 그런 걸로 인해서 내가 오해를 하는 경우도 있어요. 근데 그래서 내가 인간 고락이 좀 있었다. 그렇게 보여요. 한 5년 정도 됐을 것 같아. 인간 고락은 내 고집대로만 살 순 없어. 다른 사람 입장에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어떨까 싶어요. 그런 분들에 한해서 얘기를 하는 거야. 나 욕먹을까 봐 겁나.
좀 좋은 삼재가 아니다 보니까 삼재풀이를 꼭 해야겠네요.
근데 이분들이 고집세서 하겠나 싶어 나는.
아,
하는 게 좋은데 이런 데가 싫다면 절에라도 가셔서 무언가 풀이는 좀 해놓으시는 게, 다른 거 다 떠나서 나한테 막아낄 때는 안 좋은 일 한꺼번에 오잖아요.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거, 사람한테 당하는 거. 이분들이 마음은 착해요. 퍼주는 거 좋아한다 그랬잖아. 근데 또 그런 악순환이 될 수 있으니 사람 조심해라 말이 나오지.
음,
그래도 뭐 삼재라고 내년엔 하지만은 그래도 내가 조심하면 사람한테 당하는 일은 없잖아. 그거는 좀 조심해야 되겠다 싶고, 이분들은 나는 삼재풀이는 꼭 하셨으면 좋겠어. 왜냐면 좋은 사람도 아까 얘기했듯이 나하고 상대방의 생각이 달라요. 내가 이만큼 해줬다고 해서 그 사람이 나한테 그거를 갚을 이유는 없어. 본인이 도와준 거잖아. 그거를 기대치가 높다 보니 이런 게 있어. 내 무리가 돼야 돼.
음,
내 편. 내가 힘들 때 내 편이 돼줘야 돼. 근데 그게 드물다 이 말이야.
음,
자기 뜻대로 할 수 있는 게 다는 아니잖아요. 분명히 좋은 마음으로 한 건 맞지만 나한테 상처가 돼서 돌아오니 그 부분을 좀 조심을 해야 돼, 이분들은. 그래서 내년에도 마찬가지야.
음,
이 틀을 내가 깨지 않으면 계속 이런 걸로 악순환이 돼. 돈도 마찬가지야. 문서도 마찬가지야. 그래서 이분들은 항상 인간관계에 신경을 써라 이 말이 나와요.
음,
삼재풀이 꼭 하셨으면 좋겠어.
음. 좋습니다.
이렇게 보여요.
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.